솔직히 그냥 우리끼리 얘기인데 제가 못생겼냐 내가 못생겼냐 얘기해 너. 얘기해. 지금 봐봐.
아니 근데 형 자냐 니들?
아니.
뭐에 웃기지도 않고 게임도 못하고 뭐야 정체가.
뭐 이거 뭐 있어야죠.
어? 야 여기 와서 한번 웃겨봐.
형 웃고 싶어요?
어.
거울 봐요. 거울 봐요.
<laughs> 야 저거 안 되겠다. 저 가만히 있어봐. 그냥 때릴 순 없고 정말 내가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진짜 진짜 말리지 마라. 어? 형, 와, 이 주먹 안 써서 그렇지. 와, 내 미치겠네 이거. 어? 승윤아, 승윤아, 나 봐봐.
아, 아 피곤해.
승윤아, 야, 형이 너 해서 알지?
아,
야, 솔직히 그냥 우리끼리 얘기인데 제가 못생겼냐, 내가 못생겼냐? 얘기해 너. 얘기해. 지금 봐봐.
아니 근데 형.
형.
누가 못생겼어?
그거는 우리가 결정할 게 아니라 우리 제작진 여성 팀들이 결정해야
이거는 내가.
에이, 에이,
돼.
봐봐.
커져.
아니, 형.
그러면 커져. 일이 커져.
아, 형 봐봐.
어, 뭐야?
자, 이렇게 합시다.
투표 한번, 투표 한번.
제작진 여러분들 가운데서 여성분들, 지상렬이 잘생겼다, 청색, 윤택이 잘생겼다, 빨간색.
아, 그렇죠. 남자분들 이제.
만약에 빨간색이 더 많았다, 젓가락 하나 쏘겠습니다.
아이, 왜 그래, 왜 그래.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 우리 윤택이 형이 잘생기면은 우리 젓가락 찬스,
아이,
하나.
젓가락 하나.
그리고
그래?
자,
만약에 청색이 많으면 와인 가져오겠습니다.
어.
받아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야, 이거 무조건 이겨.
받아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오케이!
받아드리겠습니다.
이겨.
야, 그냥 와인, 그냥 내가 여기서 나발 줄게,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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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형, 아니야.
이거 무조건 이겨.
아, 이거 한번, 이건.
아니야. 이거 냉정해. 이거 냉정해.
아니, 왜냐면요, 이게 제작진 여러분이 좀
아니, 진짜 이게.
야, 네.
지금 아침부터 둘이 서로 내가 잘났네,
도와줘야 돼.
야, 이거 뭐, 자존심
내가 못났네 했기 때문에
이거 더 큰 싸움 되기 전에 그냥 빨리 합시다, 이거를.
상해가지고. 그래. 야, 택이야.
네.
택이야, 그냥 클리어하자, 우리.
아, 클리어해요. 아니, 진짜.
압박하지 말고 그냥 뭐, 그냥 더 이상 우리도 얘기하지 마.
나 형이 안타까울 뿐이야.
어?
예.
그래, 그래. 거울 하나 챙겨왔어. 거울 좀 봅시다, 거울.
그냥
제가 이름을 불렀을 때 그 사람이 잘생겼다 해서 한번 드세요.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자, 저희랑 마주치지 마시고 눈 마주치지 마시고.
기권 없어요, 기권 없어.
그렇지, 그렇지.
준비!
형, 진짜 형.
오, 야, 너무 재밌다. 이거 너무 재밌다.
상렬이 형, 참혹하다.
자,
진짜 참혹해.
아, 너무 재밌다.
나 상렬이 형 걱정된다.
형부터예요.
여기서 지면 난 갈게.
하나!
난 갈게. 지면.
나는 지상렬. 하나, 둘, 셋! 나는 지상렬. 하나, 둘, 셋! 오? 뭐야?
우와!
오? 뭐야?
우와!
야! 야, 이게 무슨 일이야? 와! 야! 야, 이게, 야! 들어가! 야, 나는 얘기했어, 분명히.
아, 짰네. 짰어. 이게 말이 돼? 말이 되냐고 이게. 짰어. 이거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택이야, 내가 다 너 저 주인공 만들어주는 거야. 어?
가스.
알지? 형 마음 알지, 택이야? 너 이거 방송 나가면 너 난리 나는 거야. 내가 너 주인공 만들어주는 거야.
형 기분 좋으니까 우리 젓가락 하나 주세요.
아, 근데 야, 내가 얘기한 게 그러면 그냥 클리어하게 우리가
기분 좋잖아요, 솔직히.
룰은 룰이잖아.
얘기 안 하기로 했잖아. 근데 너네가 그 이후에 또 승질을 돋갔잖아.
아, 형 계산 형 그 얼굴 좀 치워줄래요?
왜?
아, 형 좀.
열등감 생겨?
아, 정말 형 대면을 못 하겠어요, 제가 지금.
아, 입맛이 없어지네. 뭐 먹고 싶은 생각이 없네.
아, 나 소화가 안 돼. 솔직히 소화가 안 돼, 지금.